쎈조비 패러디 뉴스. 오늘은 엘지그룹의 구광모 회장과 관련된 스토리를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겠습니다. 그 엘지그룹의 색깔은 뭐 인화, 뭐 인간적인 친화력, 뭐 이런 것으로 어 상당히 조화, 뭐 조용한 이러한 그룹으로 알려져 있는데, 어제 갑자기 그 엘지 디스플레이 사장을 전격 교체했습니다. 그간에 물론 엘지 디스플레이가 적자 누적이 심해가지고 올 상반기에만은 오천억 적자를 냈다고 합니다. 근데 원래 엘지그룹은 적자가 심하고 뭐 이렇게 해도 사람을 이렇게 쉽게 신속 과감하게 바꾸는, 이렇게 막 사람으로 하고 구조조정하고 뭐 이런 기업은 아니었는데요. 특히 구본무 회장 계실 때인데 구광모 회장이 취임하고 나서 기업의 문화가 많이 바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속하고 과감하게. 근데 이제 신속 과감하다고 하는 거는 어쩐지 엘지그룹의 색깔하고 원래 색깔하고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지와 그 특성이라는 게 참 신기하죠. 그래서 어쨌든 추석 지내자마자 과감하게 대표이사를 바꾸고, 이제 새로운 정호영 사장은 엘지화학의 씨에프오, 그러니까 재무 전문가입니다. 원래 재무통을 엘지 디스플레이에다가 앉혔다는 거는 무슨 얘기겠습니까? 돈줄 조이고 사람 자르겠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자, 엘지하면 쌍둥이 빌딩이 생각나죠? 그래서 쌍둥이 빌딩을 한번 그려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엘지 여의도 쌍둥이 빌딩을 가보시면은 그 시간을 달리는 사람들이라는 조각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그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중요한 것은 구광모 회장이 왜 갑자기 신속하고 과감하게 한상범 대표이사 부회장, 그러니까 칠 년간 엘지 디스플레이를 끌고 온 사람을 추석 연휴 기간 중에 더군다나 뭐 지금 하반기인데요. 갑자기 전격 경질을 하고 구조조정 전문가, 그러니까 재무통이죠. 재무통을 앉힌 날을 다시 한번 논의한다면 그 엘시디라고 하는 액정, 이게 지금, 아, 티비 들어가는 건데 오엘이디로 뭐 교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엘시디 같은 경우는 사람 손이 닿아야 되고 오엘이디로 완전 자동화되는 겁니다. 자동화 생산되는 것이라 결국은 생산직 사무 직원을 잘라야 되는 이런 판국입니다. 그럼 구조조정을 해야 되고, 근데 엘지 디스플레이가 누적 적자가 상당히 많고, 예를 들어서 올 상반기에만 오천억 영업적자를 이미 냈습니다. 단적인 걸 하나만 더, 어, 우리가 거론한다면은 삼 년 전에 주가가 사만 원대였습니다. 사만 원. 근데 지금 얼마인지 아세요? 만 이천 원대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회사가 어렵고 문제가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주가로서 우리가 주가 변동으로 금방 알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사만 원대 하던 주가가 만 원대면은 오래전에 손을 봤어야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뭐 엘지가 신속 과감하게 뭐 구광모 회장이 뭐 조치를 취했다고 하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늦은 거죠.
이 기업이라는 게 참 이 신속하게 뭐를 움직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시간을 달리는 사람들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어떻게 달릴까요? 하고 달립니다. 어, 도대체 왜 그래? 음?
시간을 달리고 있나요, 이 사람들은? 도대체. 좀 시간을 달리는 것 같습니까? 자, 쎈조비를 센 놈만 조지고 비판하는 쎈조비를 마지막으로 그리겠습니다. 몽니가 제대로 그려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센 놈만 조지고 비판하는 쎈조비에. 자, 그럼 완성된 거를 한번 좀 볼까요? 시간을 달리는 사람들. 자, 신속 과감. 엘지의 원래 색깔은 아닌데, 이렇게 제목을 달아보고요. 그다음 구광모 회장 엘지 디스플레이 씨이오 전격 교체. 올 상반기에만 오천억 영업적자 냈고 삼 년 전 주가 사만 원에서 지금은 만 원대로 돼 있어서 위기감에 재무 전문가 정호영 사장을 선임했고, 어, 액정 생산라인 가동 중단하고 구조조정에 들어간다는 이러한 얘기로 오늘 패러디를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네이버하고 트위터, 그다음 인스타그램에 차례로 올릴 테니까 완성된 작품을 여러분도 한번 감상해 보시면서 오늘 패러디를 마치겠습니다.